이건 GS 빨개떡 틈새라면, 명동 빨개떡 틈새라면 뭐 그걸 재현했다고 만들었는데 뭐 먹어보겠습니다. 역시 예, 후추가 막 입속으로 막 가득 들어오는 그런 느낌? 예, 매운 라면, 틈새라면, 명동 빨개떡 겁나 매워요. 면은 잘 익었어요. 1분 전에 멈춰야지 이거를 시간에 다 맞추면 못 먹어. 왜냐면 국물에 담겨있는 시간도 있잖아. 그 생각도 해야지. 생각 없이 끓이면 안 되지. 무척 꼬들꼬들해요. 예. 아, 면발이 살아있잖아. 근데 들어올 때 후추를 확 털어놓은 그런 느낌? 겁나 매워요 그냥. 예. 감기 올 때 먹으면 되겠네. 감기 올 때. 건더기는 또 그럭저럭. 라면을 먹다 보면 저런 거 별거 다 있을 거야. 뭐 라면에 뭐 머리가 들어있어요 이래갖고 막, 응? 돈 타내거나 뭐 라면을 뭐 한 박스를 더 받는다던가 이런 사람도 있을 거야. 어? 별의별 사람 다 있을 거야. 라면 먹으면서도. 응? 나는 그런 짓거리 안 하지. 버리고 새로 끓이면 돼. 아, 그것도 먹어도 안 죽어. 굶어봐라. 굶어봐라. 진짜 별게 다 눈에 들어오지.
옛날에 어떠한 사발면을 어떠한 사발면을 먹었는데 그 사발면 속에 쥐며느리가 있더라고. 버리고 먹었어. 맛있어. <laughs> 안 죽어. 언제부터 깔끔 떨었다고. 진짜 못 참는 거는 옷을 새 거 샀는데 옷이 지퍼나 또는 단추가 뜯겨져 있는 거. 새 건데. 빨지도 않고 바로 입어봤는데 단추가 떨어져 있거나 이러면 그건 못 참지. 못 참을 것도 없지. AS 맡기면 되지 뭐. 화낼 일도 아니야. 그냥 얼마나 맵냐면은 입에다가 후추를 확 털어놓는 느낌? 뜨거운 열에 후추를 확 털어놓는 느낌이라 그럴까? 겁나 맵네. 와, 벌써 배에서 신호가 온다. 와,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 먹지 말아요. 아, 매워. 그냥 너 뭐 먹으려면 난 그냥 김치 사발면? 최고지, 최고. 국물은 먹지 말고. 국물에 소주를 타서 1년 동안 내내 먹으면 암 걸립니다. 큰일 납니다.
면발은 맛있네. 내가 1분 전에 코드를 빼버렸으니까. 이 면발은 맛있고, 국물은 너무 매워요. 매워. 속 쓰리고. 겁나 매워요. 입에다가 후추를 털어놓은 느낌? 그런 느낌이야. 그냥 고춧가루를 털어놓은 느낌? 겁나 매워. 확 땡기네 그냥. 예. 매운맛은 얘를 뭐 따라잡을 게 없네. 마라샹궈도 얘한테는 무릎을 꿇어야겠다. 예. 마라탕도 얘한테는 무릎을 꿇어야 돼. 예, 맛있게 먹었습니다. 또 라면은 항상 1분 전에 3분 30초면 2분 30초에 딱 꺼서 먹어야지. 그래야지 먹으면서 익어버리지. 그걸 3분 30초에 맞춰서 먹으면 못 먹겠더라고. 딱이네. 면도 꼬들꼬들하고. 물론 내 실력으로 끓였지만은, 예. 잘 먹었습니다. 바로 이 녀석이야. 예, 여러분. 뭐 감사하고 여러분 하는 일 잘 되길 바라고, 코로나도 곧 이 또한 지나갈 거야. 걱정하지 말고. 안 죽어. 운동 좀 하고 빨리 일찍 자고, 늦게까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뭐 늦게까지 막 이렇게 TV 오랫동안 보지 말고, 제 몸을 혹사시키면 감기가 오는 거야. 매운 거 먹으세요, 여러분. 매우 좋네. 감기 오는 사람들은 먹으면 좋겠다. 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